올해 경남에서는 콘텐츠 산업 지역 거점기관 정책 거버넌스를 한 6번 정도 운영을 했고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이런 동남권 지역의 콘텐츠 기업이랑 그리고 또 이제 학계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기관에 계시는 분들 모시고 이제 조금 범광역적인 그런 좀 협의체를 한번 운영을 했었습니다. 지역이라는 이름의 그 한계 속에서 되게 이제 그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조금 저희가 조금 더 연결을 통해서 그리고 또 조금 지역을 좀 넘어서 콘텐츠 산업 활성화를 위한 조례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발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취지로 마련된 자리였고, 또 각자 산업 영역에서 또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사실 요즘 그 음악 제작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 그다음에 새로운 악기나 장비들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활용도가 사실은 퀄리티에 굉장히
네, 실질적으로 목표는 영화에 들어가는 효과음, 그다음에 대사를 70%는 나중에 후시 녹음을 다시 쳐야 되기 때문에 그 ADR 녹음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음창소에서 제안을 해주고 자기 음악들을 어떻게 현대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전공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교육을 받으면서 그러면 학교 다니면서부터 벌써 글로벌한 업체, 세계적인 애니메이션에 참여를 하는 일이 생기니까.
연합도 하고 아, 당신들 이게 있으니까 우리 한번 연합해 봅시다라고 하고.
단 하나의 장르가 아니라 여러 장르들이 연합을 해서 그리고 융합되고 또 혼합돼서 나타남으로써 어떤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올해는 또 이제 민간이라든지 또 유관기관들만 좀 모시고 진행을 했지만 또 내년도에는 또 이런 정책들이 실질적으로 좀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 지자체 분들도 좀 모시고 조금 더 체계적으로 좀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이제 이런 그 협의체를 구성하고 운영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버겁긴 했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좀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교류하는 자리가 생기니까 굉장히 많은 시너지가 생기더라고요.
네, 오늘 협의체를 통해서 우리 발표자와 토론자 위원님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신 것을 들어보니 이런 컨텐츠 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융합적인 요소도 많고 그리고 지역이라는 것을 한계를 벗어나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경남, 부산, 울산이 협력을 하는 시작을 해야겠고요. 아마 이번 협의체가 그러한 시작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 기관들과 여러 학계, 여러 산업계가 모두 협력을 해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컨텐츠 산업을 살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